랜턴도. 아, 배가 근데 아플랑 말랑 아플랑 말랑 아플랑 말랑 계속 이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짜증나. 아, 근데 속이 자꾸 아플랑 말랑. 아, 자꾸 아플랑 말랑이야. 아, 잠깐만, 근데 잠깐만. 아, 배가 배가 아플랑 말랑 계속 아플랑 말랑이야. 배가
조사해보도록 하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배가 자꾸 아플랑 말랑이야 지금. 아씨. 아, 근데 잠깐만, 한 번 터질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배가. 잠깐만, 배가 배가 잠깐만. 아, 야, 부글부글 지금 갑자기 난리 났다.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지금 신호가 지금 거의 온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최대한 힘주고 있는 중이야. 잠깐만. 최대한 힘주고 있는 중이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배가 잠깐만. 아, 나 저 배가 잠깐만. 잠깐만. 근데 배가, 아, 잠깐만. 아, 지금 설사 같아, 설사. 야, 빨리 끝내야 돼. 이거 오 분 안에 끝내야 돼, 진짜. 한 개야, 한 개. 지금 운영으로 갈 게 아니고 지금 미드로 해서 빨리 끝내야 돼.
조사해보도록 하죠.
지금 한 개야. 하지만 한 개 왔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아, 다시 와. 아씨. 아, 다시 온다. 아, 다시 온다. 끝내네. 야, 미드로 가서 끝내네. 미드로 가서 끝내내라고. 미드로 가서 끝내내라고. 미드로 가서 끝내네. 끝내네. 끝내고야 말아야 돼. 끝내고야 말아야 돼. 미드로 가서 끝내네. 어딨어? 아, 야, 잠깐만. 야, 미드로 가서 끝내네. 미드로 가서 끝내. 미드로 가서 끝내라고. 아, 잠깐만. 미드로 가서 끝내네. 빨리 와, 얘들아. 한계치에 도달했어. 한계치에 도달했어. 무조건 끝내라고. 안 돼. 지금 그거 치지 말고 미드로 와. 미드로. 미드로 와서 끝내네. 끝내네. 잠깐만. 아, 집 가지마. 집 가지마 하고 끝내. 무조건 끝내. 무조건 끝내. 제발. 미드로 가서 끝내. 제, 그렇지. 그렇지. 잘했다. 잘했어. 제발. 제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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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빨리 빨리. 잠깐만. 음악 잠깐만 듣고 있어.